광어와 도미는 5월 중하순부터가 제철로 살이 오동통 올라 그 맛이 아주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서천 마량포구 일원에서는 자연산 광어 도미 축제가 열려 미식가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활기찬 축제 현장으로 신혜지 기자가 안내합니다.
제철을 맞은 자연산 광어와 도미의 참맛을 즐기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많은 관광객이 마량포구 일원에 모였습니다. 특히 먹거리동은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맛있어요. 오돌오돌하니 광어가 맛있어. 이건 얼큰하고 맛있어.
게다가 싱싱한 광어와 도미를 1kg당 19,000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장도 마련돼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인기 만점 생선인 만큼 물량 보급도 빠르게 이뤄집니다.
이번 광어 도미 축제 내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바로 광어 맨손잡기 프로그램입니다. 어린이를 동반한 많은 가족들은 체험이 시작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어 잡으러 가니까 떨리고 축제도 보니까 좋아요. 광어가 울 것 같고 그다음에 광어 많이 먹고 키 많이 크고 싶고.
처음이라서 잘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려고.
광어 맨손잡기 체험을 위해 총 150kg의 광어를 풀어놓았고 아이들은 제 몸뚱이만한 광어를 잡으려 고군분투하며 자신의 그물망에 집어넣습니다. 그중에서도 5kg의 광어 3마리는 추첨을 통해 증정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처음 접해본 광어 맨손잡기 체험에 아이들은 무서워하면서도 재밌어합니다.
재밌고 뭐가 약간 좀 이게 무서웠어요. 그리고 뭐가 좀 약간 좀 뭐가 승질났어요. 이거 잡았는데 그때 계속 움직여서 다 도망가가지고요.
씩씩하게 잡았어요.
서면개발위원회는 서천 청정해역에서 잡은 질 좋은 광어와 도미를 관광객들이 직접 맛보고 더불어 다양한 체험도 함께 즐기기를 바란다고 전합니다.
광어 도미가 지금 서천 청정해에서 해역에서 잡히기 때문에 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그 관광객 여러분들도 서천 마량포구에 오셔서 질 좋은 맛있는 광어 도미를 드시고 또 체험 행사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체험 행사도 참여하셔서 가족끼리 좋은 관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천 자연산 광어도미 축제는 오는 26일까지 진행되며 광어도미 포토존을 비롯해 나에게 보내는 느린 엽서, 바다생물 체험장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SBN news 신혜지입니다.